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12월 20일부터 26일까지의 일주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 이번 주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또 좋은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고, 가족들이나 또 주변 사람들과 좀 힘든 시국이고 거리두기가 시행은 됐지만 그래도 또 만날 수 있는 사람들 안부를 묻는 또 그런 이번 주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한 주가 되기를 바라면서 한번 이번 주 일주일 어떨까 운세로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 이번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이번 주에는 금전적으로 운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 가장 좋은 거는 금전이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고요. 이렇게 퀸 펜타클, 킹 펜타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 전체적으로는 돈이 좀 많이 들어오는 한 주가 되겠구나, 사업이나 장사가 잘 되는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카드들은 또 여러분들이 놀고 먹고 마시는데 좀 돈을 쓸 수도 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주에는 들어오는 돈도 있겠지만 당연히 또 주변에 쓰게 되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유흥에 또 쓰게 되는 그런 또 금전들이 이번 주에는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새어나간다라고 보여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변을 위해서 쓰는, 그리고 나를 위해서 쓰는 그런 또 돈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무래도 낭비가 되는 부분들은 아닐 것 같습니다. 기분 전환에 좀 돈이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들이 있는 것 같고요.
이번 주는 또 외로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뭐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뭐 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뭔가 가지고는 있지만 아쉬운 마음이 들 수도 있다. 허전함이 그리고 공허함이 채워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외롭고 공허하다 보니까 좀 돈을 쓰면서 그런 것들을 좀 채워나가려고 하시지 않을까 싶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번 주는 좀 외로움이 많이 느껴지겠구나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고 사람들과 좀 많이 만나보시면 이번 주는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기운을 또 여러분들은 많이 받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때로는 예민하거나 잠기가 밝아가지고 잠을 좀 못 자는 날이 뭐 며칠 정도는 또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며칠 정도는 좀 밤에 잠도 좀 설칠 수 있겠구나. 뭐 외로워가지고 밤에 또 이런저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 저녁이 되면서 이렇게 또 외롭고 공허함을 또 많이 느끼는 이번 주가 되겠구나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금전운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사업이나 장사가 잘 될 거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또 이번 주는 합격적인 운도 어느 정도는 따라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격, 여러분들이 뭐 돈을 버는 것들 이런 부분들에서 좀 좋은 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여러분들이 때때로는 뭔가 거짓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따라오거나 사람들 사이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밀어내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뭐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게 조금 더 중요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막 잔소리하고 귀찮게 하고 이런 사람들 역시도 따라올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아깝게 느껴질 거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과 보내더라도 여러분들의 외로움이 채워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사람은 좀 가려가면서 만나되 사람들과 보내보는 시간들은 나에게는 좀 긍정적일 것이다. 그런 자리에서 나의 공허함이나 외로움을 또 채워보려는 것도 좋을 거다. 그렇지만 나에게 뭔가 악담을 하는 사람들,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이번 주는 또 멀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사업이나 장사가 잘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뭐 프리랜서 분들, 그런 분들도 이번 주에는 좀 일이 많이 들어오는 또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이번 주에 2번 분들은 금전적으로 좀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돈을 쓸 때도 조심해야 되지만 되도록이면 뭐 돈을 빌려주는 일도 안 하는 게 좋고, 여러분들이 또 금전적으로 뭐 부탁을 하는 사람들이 따라올 텐데 그런 것들도 좀 거절할 줄 알아야 되는 이번 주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돈에 대한 관리도 필요하지만 내가 받아내는 것들이 좀 어려울 수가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관리도 미연에 좀 해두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나오는 카드들만 보았을 때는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뭐 문서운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뭐 합격적인 부분에 운이 따라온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격에 대한 운도 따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카드가 아주 추워 보이는 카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뭔가 놀고 싶고 먹고 싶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뭐 금전적으로 여유롭지 않아 가지고 막 사람들과 약속도 멀리하고 좀 혼자 보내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금전의 관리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딱 써야 될 때만 돈을 또 쓰는 것이 이번 주는 좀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돈이 없어서 외로움도 많이 들고, 돈이 없어서 뭐 자괴감도 들 수도 있고, 돈이 없어서 마음적인 부분도 공허해질 수 있는, 마음도 가난해질 수 있는 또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렇게 조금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돈을 좀 허투루 쓰지 않는 게 좀 필요하다, 이렇게 또 보여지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때때로 또 병원에 돈을 쓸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뭐 병원에 가는 일, 뭐 검사를, 건강검진을 뭐 이런 거 받으러 가는 경우도 이번 주는 좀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 뭐 백신 또 3차 접종 요즘 뭐 많이 맞는다고 하는데 또 그런 부분들에서 이번 주에 뭐 접종을 맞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걸 맞고 나서 좀 컨디션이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좀 쉬어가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이번 주는 돈도 아끼고 건강도 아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 나오는 이런 힘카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사람들이 다가왔으나 이 사람들과 같이 보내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힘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번 주는 사람들과의 만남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긍정적이지 않다라고 카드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만나봐야 뭐 돈은 돈대로 쓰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스트레스는 받고 내 속내는 좀 풀리지 않는 그런 한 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 관계에서 사람 좋다라는 이미지를 이번 주에는 많이 비춰주지 않는 게 이번 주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금전 관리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돈을 씀에 있어서도 되도록이면 좀 아끼고 이렇게 좀 절약하는 게 이번 주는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딱 써야 될 때만 쓰는 게 이번 주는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문서운이 좀 있기 때문에 뭐 계약이 된다라든지 뭐 합격이 되는 운들은 이번 주는 좀 따라올 것이다. 다만 사람관계 금전 관리 조금만 하시면 이번 주는 가장 좋을 것 같고, 때때로 또 뭐 병원에 가서 돈을 쓰는 일들도 이번 주는 좀 따라올 수 있는 2번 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힘들었던 것들이 회복될 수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좀 실망했던 일들, 섭섭했던 일들, 포기했던 일들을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도 있겠고 복구가 될 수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나오는 카드, 뭐 나이트 컵만 보더라도 이번 주는 좋은 사람들, 좋은 인연들이 따라오기도 하겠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뭔가 조심스럽게 무엇인가 시작하게 되는 일들이 이번 주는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연애적으로 이번 주는 아주 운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뭐 장사나 사업적으로도 좀 안 될 것 같았던 일들이 조금은 잘 풀릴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카드가 이렇게 파이브 소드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 것만 잘 지켜나가면 좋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들을 많이 의식하고 남들을 도와주기보다는 여러분들 자신의 것을 좀 많이 챙겨나가면 이번 주는 성공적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태양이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런 태양 카드가 또 여러분들에게는 뭐 새로운 연애가 되기도 하고 새로운 일의 시작이 있을 수도 있는 한 주다. 그리고 뭐 좋은 인연이 따라올 수 있다. 뭐 귀인이 따라올 수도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을 비춰주는 후광에 대한 그런 존재들이 이번 주는 좀 따라올 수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때로는 사람들에게 실망하는 일도 있겠지만 그와 반대로 또 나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사람들도 이번 주는 따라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좋지 않았던 일들이 회복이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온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이런 두 카드가 또 이제 이동수를 표현하고 있는 카드들입니다. 그래서 뭐 매매가 되거나 이직이 되거나 여러분들 역시도 뭐 같은 지역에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지역에 누구를 만나러 가는 또 그런 일들이 이번 주는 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도 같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 관계에서 좀 좋은 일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좀 힘들었던 일들이 극복이 되는 한 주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런 것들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일도 잘 될 거고 여러분들에게 또 새롭게 따라오는 인연들이 있다. 그런 인연들이 여러분들의 연애적인 대상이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좀 힘든 상황 속에서 나에게 좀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귀인 같은 사람이 이번 주는 좀 따라올 수도 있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 안에서 남들을 많이 위해주기보다는 여러분들 자신의 것을 좀 많이 챙기면 이번 주는 좋다. 그리고 뭔 일이든지 좀 쉽게 포기하지 않으면 이번 주는 그런 것들에서 좀 좋은 일이 나타날 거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여러분들이 좀 포기하고 싶거나 안 하고 싶을 때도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거나 여러분들이 좀 성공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을 조금 더 이렇게 북돋아 가면서 포기하지 말고 좀 끝까지 달려나가 보시면 이번 주는 또 좋은 일들이 더 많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은 이번 주에는 합격적인 부분에서 운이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뭐 매매적으로도 계약이 될 수가 있는 한 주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계획대로 되는 한 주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계획대로 안 되는 일들이 오히려 또 잘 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좀 좋은 일들이 좀 많이 따라오겠구나. 내가 원하는 일들, 내가 계획대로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결승점에는 좀 손쉽게 가는 그런 한 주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카드가 세븐 컵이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런 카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있는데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일을 미룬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인데요. 그런 것들을 이번 주는 좀 시작하기 좋다라고 이렇게 카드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망설이던 일들을 스타트 해보면 이번 주는 좀 좋은 결과를 얻어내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나이트 컵 같은 경우는 뭐 고백을 받거나 고백을 하거나 그리고 뭐 좋은 제안이나 기회를 얻는다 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직에 대해서 그리고 뭐 합격에 대해서 뭐 면접을 보러 온다는 뭐 이런 연락들도 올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뭐 짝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또 연락이 올 수가 있는 한 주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안부를 물었을 때도 뭐 그런 답장이 또 올 수도 있는 또 그런 한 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사람들과도 좀 이어질 수 있는 한 주구나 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이런 여사제라는 카드입니다. 이런 여사제 카드는 문서적으로 운이 있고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고 있던 일에서 좀 해답을 찾을 수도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카드가 뭐 중도의 길을 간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것도 선택하지 않고 저것도 선택하지 않는 사람을 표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들에 시작을 하면 좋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무엇인가 계속 고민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 안에서 좀 답을 내리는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때때로 좀 잠을 설치기도 하겠고요. 이런 두 카드를 같이 보았을 때는 병원에 가는 일도 때로는 따라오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런 카드가 병원에 돈을 많이 쓴다라고 표현되는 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가볍게 뭐 병원에 가는, 왕래하는 뭐 그 정도의 일만 있지 않을까, 검사만 받는, 검진 받는 뭐 그 정도의 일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결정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선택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때때로 이제 나오는 카드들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과감하게 선택은 하되 감정적인 선택은 하진 않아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에 너무 치우쳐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성적인 판단을 놓치지만 않으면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내리는 선택들이 또 좋은 결과를 더 만들어 줄 거다라고 보시고, 이번 주는 뭔가 망설이는 일들은 조금 멀리하고 좀 결단을 내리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결단을 내릴 때 감정이 휘둘리지만 않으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 주는 합격적인 부분, 연애적인 부분, 연애 안에는 뭐 짝사랑, 그리고 뭐 썸 타는 이런 부분들에서도 좋은 일이 따라올 수가 있겠고, 계약이나 뭐 매매가 될 수도 있는 한 주다. 그리고 뭐 면접에 대한 제안, 뭐 연락, 합격 이런 부분들이 또 운이 따라오는 편이고, 병원에 간혹 가는 일이 또 이번 주는 있을 수가 있겠다. 그리고 좀 때때로는 감정이 휘둘리지 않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게 이번 주는 중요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이번 주가 금전적으로 운이 좋고 뭔가 계약을 하거나 성공적인 일주일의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뭐 장사나 사업에 대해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요. 뭐 여러분들의 건물, 뭐 집, 인테리어 이런 부분들에서도 좋은 결과가 좀 따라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뭔가 마무리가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한 거 대비 이번 주는 좀 성공적으로 뭔가 결과를 얻어내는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성공적이다라고도 말씀드렸지만 금전적으로도 또 운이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뭐 돈을 썼던 것만큼 또 돈을 더 얻게 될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뭐 금전에 대해서 뭔가 당연히 받아야 되는 일이 있다라면 그런 것들이 또 이번 주는 들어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뭔가 매매가 되거나 계약이 됨으로 인해서 또 돈을 얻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다 보니까 뭐 이번 주는 금전적으로, 계약적으로, 그리고 뭔가 성공적인 일이 이번 주는 좀 많이 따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번 주가 뭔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한 주는 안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약속도 취소가 될 수도 있거나 계획에도 변화가 생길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미연에 항상 좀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결정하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고, 여러분들 역시도 뭔가 대비하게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안 되었을 때 어떻게 하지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미리 대비하게 되는, 걱정하게 되고 생각해 놓는 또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주가 마지막에 나오는 이런 3 펜타클이라는 카드랑 이렇게 킹 소드라는 카드를 같이 보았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다치거나 이런 부분들, 뭐 베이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병원에 사소하게 가는 일이 또 생길 수도 있겠구나라고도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좀 없을 것 같다라고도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앞에 말씀드렸던 뭐 약속의 변화 아니면 뭐 거절 그리고 뭐 취소 이런 부분들에서도 생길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서 뭔가 생각하고 내 혼자서 해야 되는 일이 이번 주는 좀 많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과 함께 해나가는 것보다는 나 혼자서 이겨내야 되는 일이 이번 주는 좀 많을 수가 있겠구나. 내 혼자서 이겨내야 되는 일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해내고 뿌듯함, 그런 감정들이 좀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굳이 사람들과 함께 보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혼자서 해나가기에, 그리고 혼자서 보내기에 뭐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 있는 한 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뭐 제안을 받거나 기회가 또 들어올 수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뭐 합격에 대한 연락들, 여러분들의 뭐 취업에 대한 연락들 이런 것들도 좀 좋게 들어올 수도 있겠고, 이번 주에 또 시험을 치시는 분들도 좋은 결과를 좀 얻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힘써왔던 것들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또 그런 한 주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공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 안에서는 뭐 합격적인 부분이나 뭐 사업이나 장사적인 부분이나 금전적인 부분, 뭐 계약적인 부분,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손에서 뭔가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번 주는 성공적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 선택지를 보면서 주간 운세 일주일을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주가 여러 가지로 나오는 카드들을 보았을 때는 다 조금 차이점이 있는 그런 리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번호였던 것 같아서 많은 공통점이 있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좀 감기 걸리기 좋은 계절이라 그런지 몰라도 요즘 많이 부쩍 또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병원에 가는 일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느낌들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건강 좀 잘 챙기시고, 이 추운 계절 속에서 그래도 크리스마스잖아요. 뭐 저는 물론 집에서 나홀로 집에도 좀 보고 유튜브나 좀 보고 이렇게 좀 나른나른하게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 역시도 꼭 뭐 누구를 만나도 좋은 일이 있겠지만 뭐 그냥 전화로서 좀 안부도 묻고 혼자만의 시간들을 보내보는 또 그런 크리스마스를 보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